설정 잘했어?
응.
Good. 이거 왜 찍는겨?
몰라. 그냥.
대책, 대책 없이 찍어도 이제 나중에 이게 없을 때 쓰면 되잖아.
응. 왜냐면 오늘은 민지랑 서현역에 가는 날이니까.
그만.
우리 맨날 모란역에서 술밖에 안 먹었잖아.
근데 우리 모란역에서, 보통 모란에서 만나지?
응.
근데 뭐 멀리 갈 필요가 뭐가 있어?
저 머리 했어요.
오.
티가 안 나지만 했어요. 보이시나요?
야, 근데 어떡해.
오, 이렇게 보니까 약간 빨간빛 돈다.
아니, 지금 내가 봐도 좀 빨개.
이제 다시 영상 틀었어.
감사합니다. 됐지?
너무 많이 담았나 이거?
다 먹을 수 있어?
다 먹을 순 있어.
너 피클 존나 많이 퍼서 싫어하잖아. 그랑 똑같은겨.
어, 나 피클 존나 많이 퍼서 먹어. <laughs>
너 다 먹잖아.
사진
어머, 이거 애기 숟가락이다.
보일라나? 잘 나왔군.
애기.
원래 그런 법 아니겠니? 맛있겠다. 내가 아주 귀여운 보조배터리를 들고 왔다.
잘했다. 손 되는 거 아니야?
귀엽지 않니? 어, 맞아.
나도 있어, 별 모양.
이거 예전에 언제였지? 생일 선물이었는지 야탑 이동할 때였는지 미화가 보내줬거든.
나도 있어. 저 별 모양으로 있어. 핑크색 별 모양. 아. 이제 쓸 것만 찍어.
이런 거 다 하나씩 찍어놔야지.
쓸 거야?
언젠간 쓰지 않을까?
내가 찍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짜잔.
아니, 이게 돌려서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, 그치?
그렇게 찍고 다시 돌리는 게 귀찮아. 근데 난 이렇게 가는 게 좋아.
진짜 대단하다. 아, 진짜 대단하다.
잘 먹겠습니다.
난 너의 그 귀차니즘이 참 신기해.
왜?
안 귀찮대.
어허.
말투도 귀찮아하도록 해.
보여줄게. 기다려. 기다려, 내가 이만 이천 원 더 해줄게.
바이바이. 이따 봐요.
게이트 띵 눌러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뭐 많더라고.
응, 응.
아, 좆됐다. 프랩 하나도 못하겠다 하고 그냥, 그냥 오픈만 대충 해놓고 프랩 태블릿 한 사십 분, 사십 분 동안 태블릿만 만졌어. 근데 그것도 막 태블릿에 막 영어 안 깔아져 있는 거야. 영어 없는 거 아니야?
검색이 빠를 듯?
그치. 제목.
어, 개덕이 타다.
저희 개덕이 타요?
어.
하게 될 줄 알았어.
전미도?
응. 시작. 나 처음 봐.
아, 진짜?
그 뮤비. 아니, 내가 뮤비를 볼 일이 뭐가 있어? 굳이? 하지만 알아. 원빈이 겁나 잘생겼어.
음.
맞나? 원빈? 걔랑 성찬.
뭐해?
인기책. 여기 있다. 아, 너무 지워졌구나. <laughs>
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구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그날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나 하나만 기다려준 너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
이걸 매번 점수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야?
김민지. 아, 나 점수 표시로 바꿨는데?
아, 아.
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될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
아, 교통사고래. 그 뻑치기?
어, 퍽치기를 왜만 하지만 그래서 마음 마음을 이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장면이었지만 싫었다.
그니까. 음. 괜찮아. 이런 모습도 보여줘야지.
아니.
엄청 오랜만에 불러.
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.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. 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. 나도 느꼈었지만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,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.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. 그래, 더 이상 묻지 않을게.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. 눈물을 흘리지 않을게. 괜히 마음만 약해지니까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. 눈물이 나나 봐. 널 많이 그리워할 같아. 참아야만 하겠지. 잊혀질 수 있도록 다시 사랑 같은 거 하지 않을래. 내 마지막 사랑은 돌아선 너에게 주고 싶어서. 행복하길 바래. 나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.
과연
노래자랑 가서 일 등 할 거라는 말이, 말이 소문이 들고 있는데.
몇 점이 나올지.
진짜 <laughs> 억텐 조진다. 과연 너 이런 거 안 하잖아.
<laughs> 텐션을 높여야죠.
아, 다음 노래 뭐하지? 그대 때문에 가슴이
심장이 뛴다, 이 노래 들으니.
극복 이거다.
어. 난 극복 단어 별로 안 좋아해, 최근에.
<laughs> 미친 거야?
어울리지는 않았죠. 그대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. 난 그대만을 사랑해. 내 맘 가득 외치는 말. 두 눈을 꼭 감고서 떨리는 입술을 내민 날 보면 먼저 안아주는 그댈 꿈꾸고 있죠. 그대 때문에 영원히 이 심장이 두근두근. 난 그대만을 사랑해. 내 맘 가득 행복한 날. 두 팔 활짝 펼쳐서 떨리는 가슴을 내준 그대여. 최고의 사랑을 가득 안겨줄게요.
와우!
오, 구십팔. 아니, 돌리면 되잖아.
보이, 보이시나요?
이렇게 돌리면 되. 아, 근데 영상을 왜 찍어?
편집할 거예요. 제가 이월 달 안에 영상 두 개를 다 올리겠습니다.
거짓말 치지 마. 이월 뜨면 어떻게 할래?
안 올릴 목표.
안 올리면 여기다 저, 여기다 얘기해. 안 올리면 어떻게 할래?
안 올릴 시 내가 단발한다.
지랄. 그냥 해라, 그냥 단발. 하고 싶지, 사실.
<laughs> 아니야.
네, 반반 좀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이거 연결 좀 해줘. 야. 따라라라.
진짜 구시대 사람이다. 이게 렌즈가 어딘지 모르겠네.
렌즈 여기.
이런 식으로 찍으면 잘 나오겠죠? 됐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줄게.
응.
혹시 내가 매니저냐?
You're so good. 됐다. 어.
헤드룸이 안 나오니까 얘를 씹어 누여보면 헤드룸이 아주 잘 나오죠. Good!
짠을 하고 시작합시다.
오, 짠까지 해야 돼?
네.
요새 다 이거 쓰네, 티오더.
맛있겠다. 어, 뭐야. 아, 간장이 아니라 이런 걸 주네?
여기 있어, 간장.
아, 이게 간장이었어?
간장 아니야?
몰라.
오, 바삭해. 뭐 아니라.
짠. 초점이 잡혔니? 나 지금 안 보여.
응. 얼굴 가리면 보통 대, 대충 초점 잡히던데? 오, 전 되게 바삭한다. 오.
내 얼굴이 안 나와야 된다 했어. <laughs> 자랑해야겠다. 아, 근데 이거 그럼 스포인가? 아니야. 스포돼도 괜찮아. 누가 보겠, 누가 보겠다고 내 거를.
편, 어차피 갔을 때 올려야, 가기 전에 올려야 스포인데.
예약해놓으면 되지.
가기 전에 올려야 스포인데.
내일 엠티를 가는데 쓸데없는 선물을 준비해야 돼요. 우리 매장 애들한테 내가 물어봤어. 야, 쓸데없는 선물로 뭐가 좋을까? 하고 보여줬다? 후보지가 세 개였어, 원래. 그 문신 토시랑 이거랑 또 하나가 마늘 모양 핀을 팔더라고, 쿠팡에서.
뭐?
통마늘 핀을 팔더라고. <laughs> 내가 야, 역시 리민이라면 마늘 하나쯤은 머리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 그랬더니 마늘은 너무 비싸대, 애들이. 구천 얼마나, 얼마거든. 그래서 애들이 하는 말이 제가 봤을 땐 이게 제일 나아요. 근데 이거 다이소 가면 더 이것보다 더 싸게 팔아요. 이러는 거야.
응.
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.
아,
아트박스에서 샀고요. 이건 덤이에요. 꼭 이걸 착용하시고 얘를 꽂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 꽂으면 되지 않을까? 반대인가? 이렇게인가?
어떻게 하는 거야? 봐봐.
이거 집게핀이야?
음, 이렇게 보는 거.
여기 이렇게 딱 꽂는 거. 어어어. 여기 이거 꼭 남자 점장님 매니저님들이 걸렸으면 좋겠어요.
오,
어, 나 이거 좀 잘 어울리는 듯?
지랄.
근데 나는 아, 이게 장갑도 있어야 되는데 참.
고무장갑 끼라 그래. 똑같아.
아, 고무장갑까지 내 덤으로 넣어줄까? <laughs> 어, 아, 얘 이거 된다. 이게
이 반 여기다 껴야지, 은지야.
근데 도도가 보이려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잖아.
아, 아, 그치. 영상에 꼭 보여주고 싶은 거야?
그러면 여기서 응.
관종이네, 이거.
어떻게 하는 건지? 이렇게 끼는 건가?
아무도 안 궁금해해, 은지.
이렇게. 잘 보이냐?
응, 존나.
내가 탐나네? 쓸데없는 선물이 아니다. 꼭 뽑아주세요.
사람들한테
으. 많이 했는데.
나도 나 존나 많이 했는데 진짜 개많이 나도.
어! 이거 지, 지.
아, 오늘 은지가 그 뭐야 인스타 스토리 많이 안 올리는.